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튜브 오일석의 일석오조 TV 오일석 여러분에게 인사드립니다. 저는 지금 하와이에 나와 있는데요. 저 하와이 끝이 와이키키 해변입니다. 그 와이키키 해변에서 한 블럭만 이렇게 오면은 우리 한국 사람이 운영하는 한국 라면 갈비 떡볶이 있습니다. 오늘 이곳을 소개하는 좋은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거리를 지나서 한 블럭 안으로 들어오니까 이런 벽에 벽화를 그려놨네요. 뒷골목에는 이렇게 간이 식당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가까이서 예, 와이키키의 코리안 트럭 라면도 팔고 갈비 떡볶이 김밥 다 파네요. 예. 예, 다양한 메뉴가 있습니다. 예, 장사가 잘 됩니다. 줄을 서 있네요. 예, 이곳에서 갈비를 한번 오더해 봤습니다. 갈비.
Там, где вся семья собирается идти на море. Это мы сегодня.
김치 이렇게
Помнишь? Они ж никуда не, не дошли.
먹음직스럽게 생겼습니다.
Это как и мы. Не-не-не, я уже
파인애플 주스와 함께 갈비, 사탕수수로 만든, 사탕수수로 만든 맛있는 우리 K-Food 한국 음식인데 그래서 팔아줘야 되겠죠. 그래서 와서 먹음직스럽게 생겼고 양도 상당히 많습니다. 예, lunch special로 오픈하고 나서 오후 세 시까지 shave ice도 있고요. 다양한 메뉴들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앉아서 먹기도 하고 to go 하기도 하는데요.
Vegetarian spicy mild 김밥도 있고 비빔밥, 라면, vegetable 테리야키. 제가 조금 전에 먹었는데 grilled chicken 밑에 오늘 갈비를 먹어봤는데 너무, 너무 맛있었습니다. 비빔밥, beef 불고기, 돼지고기, garlic shrimp, 다양한 음식들이 있습니다. 김치는 공짜로 줍니다. 예, 메뉴판 사인이 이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김밥, 비빔밥, 테리야키, 라면, grilled chicken, garlic shrimp, spice pork, beef 불고기, beef 갈비, 비빔밥, 다양한 메뉴가 있습니다. 예, 옆에는 파인애플 사탕수수 주스를 팔고 있는 장소입니다. 예, 투어 박스가 굉장히
And for the first time, the Tortured Poets Department Anthology with thirty-five tracks on C D and vinyl.
그 K-Food 음식점 옆에는 또 다른 길거리 음식점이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아이스 커피를 하나 시켰습니다. 예, 또 길 건너편에는 타코 간이 음식점이 있네요. 곳곳에 간이 음식점들이 있습니다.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와이키키 해변 앞쪽에서 보이는 교회에 한번 와봤는데요. 뒤편에서 바라본 교회 건물 모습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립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 와이키키 해변에서 한 블럭 안에 들어와 있는 길거리 음식 한국 K-Food 음식점에서 여러분과 함께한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혹시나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God bless you. 안녕, 안녕.